볼게요. 오십 년 후라고 가정하고 그런 컨셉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힘 빼고 뒤에서 크게 안 하고, 음, 크게 안 하고, 손목으로 못질하듯이 친 건데요. 크게 안 하고 손목으로 못질하듯이 뒤에서 풀어보세요. 어차피 몸이 돌기 때문에 여기서 맞으니까 빨리빨리 뒤에서 미리미리 푼다는 마음 친 겁니다. 그냥 오십 년 후라고 가정하고 친 거거든요. 크게 안 하고 뚜벅뚜벅 걸어가서 코킹하고 손목 위주로 쳐보세요. 너무 빨리 풀린 분들은 좀, 가, 좀 끌고 와야겠죠. 아무래도 너무 빨리 풀린 분들은, 손목이 너무 빨리 풀리고 체중이 안 되는 분들은 좀 끌고 와서 치면은 무게 이동 되면서 뒤에서 눌려받고 하니까 여기서부터 손목 다 풀어보세요. 제가 지금 오십 년 후를 한번 가정을 하고 제가 스윙한 거거든요. 그때 되면요, 그렇게 많이 몸을 쓸 수 없잖아요. 몸이 그렇게 지금처럼 같지 않으니까. 그래서 한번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쳐볼게요. 그냥 코킹하고 최대한 풀어서 한번 쳐보는 겁니다. 무게를 두고 좀 코킹하고 풀어보세요. 어차피 몸이 돌기 때문에 여기서 맞거든요, 실제로는요. 그러니까 상당히 빨리 뒤에서 푼다는 마음으로 스윙해도 됩니다. 뒤에서 코킹을 하고 풀고, 뒤에서 풀 수 있도록 스윙을 해보세요. 어차피 몸이 돌기 때문에 여기서 맞으니까 생각보다 빨리 미리미리 한번 풀어보세요. 너무 빨리 풀리는 분들은, 손목이 체중 이동이 안 되는 분들은 좀 끌고 와야겠죠. 그립을 좀 더 끌고 와서 쳐야 됩니다. 그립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부터 손목을 풀어주시면은 더 눌려 맞고 핸드퍼스 맞아지고, 세게 안 쳐도, 크게 안 쳐도, 큰 근육 안 써도, 힘을 너무 안 써도 정확하게 칠 수 있고 멀리 칠 수 있으니까요. 막 움직이지 말고 그냥 간단하게 한번 손목 꺾었다 풀었다 해서 한번 스윙 한번 해보세요. 외국 유튜버 중에서 되게 마른 체형이고 약간 조금 이제 노인 분장하고 헬스장 가가지고 좀 이렇게 사람들 놀래키는 사람 있잖아요. 그냥 한 손으로 막 들고 그런 사람이 있는데 좀 같은 약간 컨셉인데요. 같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크게 움직이지 말고요. 크게 막 큰 근육으로 치지 말고 그냥 코킹하고 풀어서 그냥 오십 년 후라고 지금 생각하고 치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오십 년 후에는 크게 스윙할 수 없잖아요. 지금처럼요. 같은 몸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 되면 그냥 코킹을 해서 쳐도 충분히 칠 수 있거든요. 재밌게요. 즐겁게, 행복하게. 그래서 코킹하고 뒤에서 풀 수 있도록 해서 넘겨준다는 마음으로 무게만 두고 좀 감아 놓고 살짝 기울어 놓고요. 코킹하고 풀어줘도 편하게 잘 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을 오십 년 후라고 한번 제가 가정을 하고 그런 컨셉으로 한번 스윙한 건데요. 그렇게 해서 한번 연습을 한번 여러분들 따라 하시면은 재밌게 잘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풀고 미리미리 풀어볼게요. 손목을요. 다시 한번 제가 지금 이제 오십 년 후라고 가정을 하고요. 이렇게 와서 쳐볼게요. 크게 안 하고 꺾어만 주고 손목 풀면서 쳐볼게요. 크게 안 하고 꺾어주고 크게 안 한 거거든요. 크게 안 하고 꺾어주고 이걸로만 그냥 손목을 풀면서 간결하게 지금 제가 오십 년 후라고 약간 가정을 하고 그냥 크게 뭐 안 쓰고 그냥 딱 친 거거든요. 이렇게 쳐도 잘 나갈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꺾었다가 풀어도 잘 맞습니다. 음, 꺼주고 오십 년 후라고 가정하고요. 쳐볼게요. 꺼주고 음, 크게 안 하고 보시면은 그냥 크게 안 하고 손목 꺾었다가 계속 푼 거거든요. 가볍게 친 건데요. 꺾었다가 풀도록 해보세요. 부드러웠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약간 외국 유튜버 중에서 이렇게 마르고 좀 마른 체형인데 노인 분장하고 헬스장 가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막 이렇게 한 손으로 막 들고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되게 유명한데 같은 컨셉인데요. 약간 이렇게 제가 가정을 할게요. 제가 오십 년 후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렇게 와서 뚜벅뚜벅 걸어와서 그냥 이렇게 손목으로만 딱 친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가정을 하고 한번 치는 거예요. 뒤에서 풀도록 스윙해도 잘 칠 수 있으니까 크게 스윙할 필요 없이 크게 막 큰 몸으로 스윙하고 막 큰 몸으로 할 필요 없이 그냥 작은 근육으로 꺾었다 풀었다 쳐도 멀리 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어, 풀어주고 볼게요. 지금 오십 년 후라고 가정하고요. 뚜벅뚜벅 가서 오케이, 저기 타겟 보고 지금 오십 년 후입니다. 뚜벅뚜벅 걸어와서 지금 이천칠십사 년도입니다. 오케이, 제가 지금 이제 치는 거예요. 가정하고 오십 년 후라고 가정하고 이렇게 손목으로만 쳐볼게요. 아, 크게 안 하고 꺾이게 해주고 크게 안 하고 이걸로만 친 거거든요. 이걸로만 쳐도 되니까 크게 안 하고 꺾이게끔 해주고 미리 풀어주세요. 어제 몸 도니까 여기서 맞거든요. 미리 풀어도 되니까요. 미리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간결하잖아요. 미리 풀어도 됩니다. 너무 빨리 풀리는 분들은 체중이 좀 안 되고 뒤에서 풀어버리고 체중이도 안 되고 너무 빨리 미리 풀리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좀 끌고 와야죠. 당연히 끌고 오면서 왼발에서 좀 끌고 와서 그립을 당기면서 lagging 좀 하면서 여기서부터 팔꿈치 붙이고 여기서부터 손목 풀어야 되거든요. 그런 분들은 좀 끌고 와서 한번 풀면 잘 맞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크게 안 하고 오십 년 후라고 가정하고 줘볼게요. 꺼주고 크게 안 하고 보시면은 그냥 크게 안 하고 뒤에서 푼 거거든요. 그냥 손목을 꺾이게 해주고 풀리게 해주고 이것만 해도 잘할 수 있습니다. 꺾이게 해주고 풀리게 해주고 크게 안 했죠? 껐다가 풀어보세요. 오십 년 후라고 가정하고 껐다가 풀어볼게요. 크게 안 하고 크게 안 하고 꺾이게 해주고 크게 안 하고 풀어보세요. 손목을 꺾었다 풀었다가 간결하잖아요. 크게 안 하고 쓰는 겁니다. 또 풀어볼게요. 크게 안 하고 오십 년 후라고 생각하시고 쳐볼게요. 그냥 이렇게 해서 크게 안 하고, 네, 꺾어주고 손목을 뒤에서 간결하게 꺾었다 풀다가 뒤에서 풀어주세요. 어차피 몸이 돌기 때문에 여기서 맞으니까 최대한 뒤에서 풀어주는 마음으로 치는 겁니다. 꺾었다 풀었다가 해볼게요. 오십 년 후라고 가정하고 쳐보겠습니다. 꺾어주고 작게 크게 안 하고 크게 안 하고 크게 안 하고 꺾이게 해주고 뒤에서 다시 넘기게끔. 빨리 풀리는 분들은 좀 끌고 오시면 되고요. 너무 빨리 풀리는 분들은 끌고 와야 되고, 하지만 너무 막 열리는 분들은 뒤에서 먼저 풀어보세요. 어차피 몸이 돌기 때문에 여기서 맞으니까 뒤에서 푼단 마음으로 손목을 푼단 마음으로 스윙하세요. 그리고 풀어볼게요. 뒤에서 풀어볼게요. 오십 년 후라고 가정하고 그런 컨셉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힘 빼고 뒤에서 크게 안 하고, 음, 크게 안 하고, 손목으로는 못질하듯이 친 건데요. 크게 안 하고 손목으로 못질하듯이 뒤에서 풀어보세요. 어차피 몸이 돌기 때문에 여기서 맞으니까 빨리빨리 뒤에서 미리미리 푼단 마음 친 겁니다. 그냥 오십 년 후라고 가정하고 친 거거든요. 크게 안 하고 뚜벅뚜벅 걸어가서 코킹하고 손목 위주로 한번 쳐보세요. 너무 빨리 풀리는 분들은 좀, 가, 좀 끌고 와야겠죠. 아무래도 너무 빨리 풀리는 분들은 손목이 너무 빨리 풀리고 체중이 안 되는 분들은 좀 끌고 와서 치면은 무게 이동 되면서 뒤에서 밀려받고 하니까 여기서부터 손목 다 풀어보세요. 어, 쳐볼게요. 오십 년 후라고 가정하에 그런 컨셉으로 뚝 쳐볼게요. 크게 안 하고 꺾어주고 꺾어주고 음, 꺾어주고 크게 안 했잖아요. 크게 안 하고 힘 빼고 손목을 꺾이게 해주고 풀어주게 하고 뒤에서 풀어주세요. 어차피 몸이 돌면서 여기서 맞기 때문에 뒤에서 풀도록 해보세요. 크게 안 하고, 그렇죠? 뒤에서 푼 거죠? 너무 빨리 풀린 분들은 좀 끌고 오면 되고요. 너무 빨리 뭐 열리는 분들은 뒤에 손목 미리미리 풀도록 해서 무게만 두고 기본 상태에서 한번 쳐보세요. 마찬가지로 아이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오십 년 후라고 생각하고 그런 가정하에 뚝 쳐볼게요. 작게 올리고 그냥 깔끔하고 이거만 친 거거든요. 아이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꺾어주고 그냥 뒤에서 풀어보세요. 어차피 몸이 도니까 여기서 맞으니까 손목만 풀어도 잘 맞습니다. 크게 안 해도 되니까요. 아이언도 마찬가지로 너무 빨리 풀리는 분들은 좀 끌고 와야겠지만은, 끌고 와서 쳐야겠지만은 너무 빨리 풀리는 분들은 끌고 오면 되고요. 너무 빨리 몸이 열리는 분들은 뒤에서 무게만 두고 뒤에서 그냥 풀어보세요. 어차피 미리 풀어도 손목 미리 한번 풀어보세요. 손목을 푼단 마음으로 치면 어차피 몸이 돌기 때문에 여기서 맞으니까 뒤에서 꺾었다가 풀었다가 꺾었다가 풀었다 한번 스윙해보세요.